축복받읍시다. 본문의 스가랴 선지자는 어둠 속을 헤매면서 언제나 우리에게 하나님 늘 계시며 하나님의 구원의 광명의 빛이 어둠을 다니는 당신의 백성들을 향하여 늘 손짓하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성도는 늘 계속 기도해야 됩니다. 어둠이 오지 않도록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렇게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스가랴서에 나오는 주의 백성들을 보면 모두가 다 인생의 삶의 길이 어두웠고 힘들었고 지쳤고 쓰러져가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는 백성들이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하여, 종들을 통하여 자신의 지난날에 영원할 것 그랬던 침묵이 결국 여러분 무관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분명히 나는 살아있으며 나는 너희들 옆에 있으며 너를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있으며 내가 너희에게 새로운 성령의 빛이 머리에 앉아 비칠 것이니 염려하지 말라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의 역사, 결국은 멀지 않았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선포하고 계십니다. 중요한 것은 먼저 우리가 깨달을 것이 있습니다. 축복은 내가 가꾸고 내가 만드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게 축복이 많이 임했다 할지라도 축복이란 두 글자가 내게 많이 왔어 내 머리 위에 영광의 서광의 빛이 임한다 할지라도 그 축복의 말씀을 끝까지 보존하고 지킬 수 있는 선한 믿음을 가져야지. 여러분, 내가 이 축복을 받으면서도 그 서광의 빛을 깨닫지 못하고 지키지 못하고 보호하지 못한 성도에게는 여러분 아무런 아무리 세계의 역사만이 있을 뿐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축복은 계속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축복을 받았으면 받은 만큼 하나님 앞에 드리고 베풀고, 또 축복을 받았으면 받은 만큼 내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깨어 근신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주님을 찾고 성령께 구할 수 있는 믿음을 여러분 세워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우리는 모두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오늘 스가랴 선지자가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모든 백성들이 아무리 세상을 나가 영위하고 살고 세상에 나가 힘을 얻고 산다 할지라도, 세상에 나가 또 성공하고 승리하는 것 같다 할지라도 우리가 깨달을 것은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는 게 뭡니까? 믿음을 지키라는 얘기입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얘기입니다. 목자를 사랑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한 선한 믿음을 가졌을 때 하나님은 그 믿음 안에서 여러분 당신을 찾는 주의 백성들에게 궁핍함이 없고 가난함이 없고 고난이 없고 고통과 환난이 없고 시기와 질투가 없고 괴로움이 없고 또 싸움이 없고 어려운 인생길이 할지라도 여러분 욥기서 23장 10절 말씀, 욥의 말씀처럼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시킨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쓰리라. 오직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 아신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을 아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우리는 너무나 내가 가는 길을 여러분 감추려고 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밝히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입니다. 예수님 말씀하기를 너희는 1년 평균 하루에 98번씩 죄를 짓고 있다고 했어요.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이에요. 여러분 얼마나 하루에 기도하면서 죄에 대해서 회개하고 계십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또 예수님을 얼마나 여러분 찾고 부르짖습니까? 만나기를 소원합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온 자를 회개합니다. 자신의 지은 자를 회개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분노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걱정하지 않도록, 또 하나님이 심히 근심하지 않도록 깨어 근신하고 또 기도하고 회개하고 하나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선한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두 번째는 그래서 스가랴 선지자가 이런 메시지를 들고서 여러분 세상에 나갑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내용은 누굽니까? 여러분, 스가랴는 잇도의 손자요 베르가의 아들입니다. 스가랴 선지자는 다리오 통치 2년 8월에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세상에 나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때 다리오 1세가 페르시아 제국을 통치하기 시작합니다. 그때가 주전 521년 여러분 때입니다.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은 많은 여러분 나라를 당신의 나라로 속국으로 만듭니다. 침략을 많이 합니다. 페르시아는 일단은 많은 나라를 속국으로 만들어 여러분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권력을 또 군대를 그 정치를 성공시켰지만 중요한 것은 페르시아는 평안의 민족을 가졌고 평안의 세상을 찾았지만 예루살렘에 돌아온 사람들은, 즉 유다 사람들은 인생의 삶이 평온치 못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 지금 나가 아무리 사업을 하고 세상에 나가 승리를 하고 세상에 나와서 여러분 내가 성공을 한다 할지라도 예루살렘에 돌아오지 않는 백성들은 평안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평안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멘.
예루살렘에 돌아오지 않고 여러분 세상에 나와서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산다 할지라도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내가 과연 하나님 품에 있는지 세상의 품에 있는지 아니면 세속에 물들어 세속 사람들과 더불어 살고 있는지, 나는 누구인가? Who is man? 나는 누구를 찾아야 될까? 나는 누구를 만나야 되는가? Who are you? 당신은 누구이신가? 물어보며 살다 할지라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여러분 예루살렘에 돌아온 백성은 소수라는 것입니다. 교회로 돌아오는 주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예루살렘 성전에 돌아온 백성들은 여러분 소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메시아 왕국의 시대에 대한 시작이 여러분 멀어지고 실망스러운 당신의 양떼들의 그 믿음이 생각한다면 우리는 왜 지금 고난을 겪고 있는가? 우리는 왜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는가? 왜 가난에 허덕이면서 가난을 탈피하지 못하고 있는가? 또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주님을 믿으면서도 우리는 왜 병마와 싸우면서도 이기지 못하고 있는가? 자신의 믿음에 대한 회의적인 신앙도 우리는 회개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스라엘에 돌아온 민족들이, 여러분 유다 백성들이 성경을 통해서 바라보면 여러분 눈으로 바라본 것이 있습니다. 아이 쇼핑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이스라엘 민족을 탈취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의 백성들을 짓밟고 이스라엘 나라를 여러분 뺏어간 백성들은 다 깨지고 소멸이 됐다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왜 믿어야 됩니까? 예수님을 왜 믿어야 됩니까? 이방의 사람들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 믿는 주의 백성들을 건드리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절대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리지 못합니다. 누가 지켜주십니까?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들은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인정하기 때문에 하나님 늘 나의 반석이 되시고 나의 바위가 되시고 나의 산성이 되시고 나의 보호가 되시고 여러분 나의 깃발이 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이스라엘로 돌아와야 됩니다. 성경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세상의 어느 한 민족도 어느 백성도 믿지 않는 위정자들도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는 여러분 하나님이 타치하시기 때문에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쓰러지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깨달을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고려시대 여러분 하나님의 같이 동행했던 선지자들, 침략 국가들, 이스라엘 아버지 유대 백성을 쳤던 그 나라들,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다 겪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 내 사랑하는 유대 백성을 치는 자들에게 분명히 건드린 자들에게 내가 그들을 진멸하리라, 내가 그들을 치리라, 내가 그들을 전부 다 심판하리라. 하나님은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안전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고, 우리는 예루살렘을 걸어갈 수가 있고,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갈 수가 있고, 여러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결국은 선지자들의 말씀이 옳았다는 것입니다. 스가랴 선지자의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니 백성들아, 이스라엘 치는 민족들, 이스라엘을 점령하는 그런 민족들은 다 망하리라. 그들은 부서지리라. 그들은 다 깨지리라. 그들은 다 소멸이 될 것이니라. 그 선지자들의 말씀이 옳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이 목자의 음성 바로 하나님 역사입니다. 깨닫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는 신앙의 힘은 위대한 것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스가랴 선지자, 말라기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 여러분 하박국 선지자, 그들은 모두가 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패망할 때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눈물을 흘리며 여러분 하루에 세 번씩 여러분 이스라엘 향하여 창문을 열고 기도한 위대한 여러분 성경의 인물들이었습니다.
아멘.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의 섭리와 또 결단에 의해서 두 갈래로 나누어집니다. 인생의 생사화복은 분명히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그분의 뜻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이 땅에 살면서 고난당하고 고통당하고 환난당하고 질병 때문에 시험하고 여러분 아파한다면 하나님도 괴로워할 것입니다. 우리가 죽은 뒤에 여러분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믿는 주의 백성들은 죽음 뒤에 분명히 환희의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바로 천국입니다. 우리는 스올의 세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지옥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멘.
우리는 저 천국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로 들어갈 수가 있고 하나님 나라에 입성할 수가 있고 하나님의 천국잔치에 우리가 앉아서 여러분 하나님과 춤을 추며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여러분 선하심의 그 말씀 앞에 우리는 겸손히 귀를 기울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욥을 봅시다. 구약 3000년 전 욥이 보았던 하나님 누구십니까? 하나님은 지혜가 축출하신 분이었어요.
아멘.
지각이 축출하신 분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능력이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의 능력이 무한무한하다는 것을 욥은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욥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지혜가 너무나 넓고 그가 가지고 계신 그 지혜가 너무나 크고 넓었다는 것을 욥기서 44장까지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욥기 27장 15절 이하도 하나님의 그 오묘한 권능과 하늘을 두루마리에 피듯이 피시면서 인간의 추위가 있어 하나님 그 두루마리를 덮어주시고 인간이 잘 곳이 없고 누울 곳이 없을 때 하나님이 두루마리 피셔서 인간들에게 여러분 얼어 죽지 않도록 감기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의 두루마리로 인간을 감싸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욥이 보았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욥기 27장에 보면 물은 구름에 쌓여 은혜를 바라시고 빛과 어둠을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욥은 찬미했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지혜와 절대성을 계속 욥기서 27장 그 이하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절대적인 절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가 만드신 천지창조, 그가 주문할 수가 있어요.
아멘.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은 천지창조 그 모두의 역사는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그가 주인이시기 때문에 인간도 하나님이 지었기 때문에 그가 주관하시고 그가 인간을 사랑하시고 인간을 지켜주시기를 원하시며 인간이 가지고 있는 지혜를 짧지만 하나님은 그 지혜에 더욱더 담비를 내려주시고 천지창조가 무한하신 당신의 주권 속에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하나님은 계속 욥기서를 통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욥기서 12장에서도 인간 세계에 대한 하나님의 전능성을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이 만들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바닷가에 있는 모래알만큼 우리는 너희들은 나를 알지 못한다고 이 하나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은 인간의 내면 속에 있는 무지를 깨닫게 하시고 인간이 가진 내면 속에 들어있는 그 무지를 또 알게 하시고 계속 인간의 그 무한하신 하나님의 그 세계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늘 문을 열어놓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멘.
또 예레미야서 17장 9절에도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사람의 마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을 믿어도 우리는 선하게 믿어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도 정직해야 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믿어도 신실성을 가지고 일을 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시면서 내가 신뢰받을 만한 믿음을 하나님 앞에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바라보시기에 너는 누구냐? 너는 어디서 무엇을 하고 여기를 왔는가? 너는 지금까지 무엇을 했는가? 너는 무슨 말을 하고 여기를 앉아있는가? 물어보기 전에 우리는 하나님의 전지전능 그 주권 안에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찬양, 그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 겸손히 고개 숙이며 그가 말씀하신 모든 내용에 우리 인간은 부질없는 인간이었음을 스스로가 고백을 하고 정말 낮아지고 겸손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되 선하고 선한 그 말씀 앞에 심히 두렵고 떨리는 믿음으로, 심히 떨리고 떨리는 여러분 회개의 믿음으로
아멘.
하나님을 바라보며 회개하며 그 말씀 앞에 우리는 겸손하게 여러분 기도만 있을 뿐임을 고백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인간은 죄인입니다. 인간을 하나님이 바라보시기에는 모두가 다 벌레밖에 없습니다. 벌레만도 못한 죄인이 인간들입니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하는데 지렁이만도 못한 인간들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더기일 뿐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분명히 벌레와 구더기일 뿐이에요. 이것이 너희들의 인생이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습니까? 우리가 배웠으면 얼마나 배웠습니까? 우리가 지식이 있으면 얼마나 높습니까? 하나님의 지식이, 하나님의 지혜가 500이 다 되는데 인간은 IQ가 높아봐야 150, 160입니다. 하나님 놓고 둔 그 지혜와 그 총명을 인간이 따라갈 수가 있습니까? 우리는 겸손하게 아멘만 있을 뿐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너희들은 벌레와 구더기 같은 인생들인데 회개하라. 네가 회개하면 너 가정에 평안이 올 것이고 기쁨이 올 것이고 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들을 사랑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구더기와 벌레같이 또 잡초같은 우리를 하나님은 당신이 지었기 때문에 구속하시고 우리의 인생의 삶에 늘 화를 면하게 만드시고 만약에 내가 인생의 삶의 길에 있어서 화를 당했다면 화를 복으로 바뀌게 하는 능력을 주신, 열쇠를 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게 바로 하나님의 자유하심을 준 역사입니다.
아멘.
결국 우리는 회개해야 됩니다.
아멘.
회개하는 자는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욥기서 29장 1절 이하에 보면 욥은 본문에서 고난과 고통, 어려운 역경의 삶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은 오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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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과 함께했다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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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했으므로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계시니 나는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고난이 왔습니까? 고통이 왔습니까? 사업이 열리는 것이 시원치 않습니까?
가정의 행복이 깨졌습니까? 기쁨이 오지 않았습니까? 직장이 없어서 슬픕니까? 괴롭습니까? 욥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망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 절대로 절대로 쓰러지지 않습니다. 외롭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슬프지도 않습니다. 눈물도 없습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계시면 나는 힘이 생깁니다.
아멘.
희망이 생깁니다.
아멘.
용기가 생깁니다.
아멘.
그래서 욥은 무엇보다도 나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하나님이 나를 바라보고 계시고
아멘. 아멘.
늘 욥은 그러기 때문에 하루하루 사는 것이 감사뿐이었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감사 없는 믿음, 감사 없는 신앙, 한 달 동안도 직장 주시고 월급 타고 여러분 당신의 가정에 쓸만한 만큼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습니까? 11조 드리고 감사금 드리고 건축금 드리고 여러분 생일헌금도 드리고 여러분 주정금 드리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거 드려야 됩니다. 이게 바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도리인 줄 믿습니다. 인간의 도리, 인간의 의무가 무엇입니까? 나는 너에게 한 달 동안 아프지 아니하고 직장을 주고 사업을 주었고 일할 수 있게끔 축복을 주었는데 너는 어찌하여 빈손으로 왔는가? 빈 마음으로 왔는가? 너는 감사가 없는가? 하나님 말씀하실 겁니다. 감사가 없는 자 성도가 아닙니다. 감사가 없는 자 여러분 크리스찬이 아닙니다. 감사가 없는 자 하나님 백성이 아닙니다. 감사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이십니다. 물질의 주관자도 하나님이시고 물질을 주신 자도 하나님이시고 물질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라고 말씀하신 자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감사한 자에게 내 장막을 주시고 내 이스라엘의 아버지의 입문하게 해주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여러분 성문 밖에 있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물질 풍요 또 은혜 충만 성령 충만 위대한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다는 것을 늘 말씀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한 고난의 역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하는 눈빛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하는 그 은혜의 눈빛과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 하나님의 그 축복하심과 여러분 늘 내 인생의 삶을 밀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여러분 늘 소망과 행복 속에 살고 있는 그 하나님의 그 역사가 모두 당신의 사랑 안에 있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그 도우심과 자비하심이 고난과 고통과 환난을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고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는 누구인가 깨달아야 됩니다. 나는 어디서 왔으며 어떻게 살아야 되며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며 어떻게 교회생활을 해야 되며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야 되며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내가 거듭나야 되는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늘 깨닫고 성경을 통해 우리는 배워야 되고 성경의 말씀을 읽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들의 삶에 여정에 있어서 깨야 될 것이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내게 고난이 있을 때, 내게 고난이 임할 때, 고통의 환난이 크게 임할 때 과거에 하나님이 주신 복을 깨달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예수님이 주신 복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기억하지 않은 자 계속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깨닫지 않는 자 계속 고난과 고통과 환난이 끊어지지 않고 시험이 계속 이어져 나갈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지나간 일에 붙잡히지 말고 앞으로 우리가 돌아올 아름다운 뷰티풀 이 해피 하우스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전진하고 전진하고 앞만 보고 달려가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내일의 번영과 내일의 안녕과 내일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의 축복이 너무너무 크고 넓다는 것을 우리 모두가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기도하는 능력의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욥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한 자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사랑한 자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축복자인 것을 욥은 욥기 42장 9절을 통하여 깨달았습니다. 갑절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욥기 42장 5절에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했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내가 보았습니다.
아멘.
욥은 마지막 결론에 내가 귀로 들었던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고 귀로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이 아니고 나는 직접 눈으로 바라봤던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욥은 고백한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대 신약성경에 살고 있는 2000년대 우리 성도들, 이 방송을 듣고 있는 지구촌 곳곳에 있는 우리 교민들, 목회자들, 어느 곳에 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욥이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만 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선한 믿음의 눈을 뜨는 귀한 주님의 주의 종과 백성들이 되길 원하며, 끝까지 이 방송을 듣고 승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임마누엘의 역사가 크리스마스를 통하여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는 모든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승리합시다. 축복받으십시다. 임마누엘 하나님이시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하나님이시여 어서 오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주를 뵙기를 원하며,
아멘.
신앙은 지식이 아니라 신앙은 체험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